자, 마지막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금리 선물 시장에서 십이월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구십 퍼센트로 올랐다고 합니다. 시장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에도 불구하고 예정대로 이제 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 내용 전해주시죠.
네, 시카고 상품거래소에 따르면 연방기금 금리 선물 시장에서 다음 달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이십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전날 팔십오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사 점 팔 퍼센트포인트 오른 것인데요. 이 미국의 월간 소매 판매가 증가세를 나타내면서 이 금리 인상 가능성이 높아진 것입니다. 이 미국 상무부는 이 시월 소매 판매가 한 달 전에 비해 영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는 이제 시장 예상치를 웃돈 수치입니다. 이 전문가들은 미국 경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소비 증가가 이어진다면 이 다음 달에 미국의 기준금리가 오를 가능성은 더 높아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날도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지난달 수입 물가도 전월보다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해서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